네온 사인 효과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그라운드를 layer로 만들기 위해서 백그라운드를 따닥 더블 클릭해 주시고 OK 하면 layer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배경을 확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 창을 드래그해서 크기를 키워 주시고요. Crop Tool을 선택한 다음에 포인트를 이미지의 바깥쪽으로 드래그해서 배경을 확장시키도록 할게요. 그리고 엔터키를 누르겠습니다. 확장된 배경을 원래 이미지로 채우기 위해서 영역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layer thumbnail을 클릭을 해서 영역을 불러와 주시고요. 영역을 반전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Select 메뉴에서 Inverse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Edit 메뉴에서 Fill 선택하시고요. 컨텐츠 목록에서 Content Aware를 선택하고 OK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컨트롤 D 눌러서 영역을 해제해 주시고요. 자죽이 난 부분을 보정하기 위해서 Lasso Tool로 드래그해서 영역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다시 Edit 메뉴에서 Fill 선택하시고요. Contents Aware가 선택된 상태에서 OK 버튼을 클릭해서 보정을 하겠습니다. 컨트롤 D 키 눌러서 영역을 해제를 해 주시고요. Hand Tool을 더블 클릭해서 이미지를 포토샵 화면에 꽉 차게 만들고 복제를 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제목줄을 우클릭하시고 Duplicate 메뉴 선택하시고 OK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하나가 복제가 됐고요. 역시 Hand Tool을 더블 클릭해서 이미지를 포토샵 화면에 꽉 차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layer를 하나 생성하도록 할게요. Layer 패널 하단에서 Create New Layer를 클릭해서 layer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 네온 사인 효과를 낼 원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Shape Tool을 long 클릭하시고요. 원 모양을 그리기 위해서 Ellipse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옵션 바에서 Path로 그리기 위해서 Shape이 아닌 Path를 선택해 주시고요. 이미지에서 드래그해서 원 모양을 그리도록 할게요.
Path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위치를 재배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색상을 진한 색에서 연한 색으로 바꿔가면서 브러쉬 사이즈를 줄여가면서 칠하도록 할게요. 먼저 Foreground Color를 클릭해 주시고요. 진한 핑크색을 선택하고 오케이 할게요. 그리고 Brush Tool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브러쉬 사이즈는 닫기 대괄호, 열기 대괄호를 눌러서 우선 이십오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ath 탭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패널 메뉴 아이콘 클릭하시고요. Stroke Path 선택하고 Tool 목록에서 브러쉬를 선택하고 오케이에서 칠해 주겠습니다. Foreground Color 클릭하고요. 더 연한 핑크색을 선택하고 오케이 하시고요. 브러쉬를 십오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닫기 대괄호, 열기 대괄호에서 열기 대괄호를 눌러서 십오로 만들어 주시고요. Path 패널 메뉴 클릭하고 Stroke Path 선택하고 오케이 할게요. 다시 Foreground Color를 더 연한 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브러쉬 사이즈는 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대괄호키 눌러서 팔로 만들어 주시고요. Path 패널 메뉴 아이콘 클릭, Stroke Path 선택하고 오케이 하시고요. Foreground Color 클릭하고요. 흰색에 가까운 핑크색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브러쉬 사이즈는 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대괄호키 눌러서 이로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Path 패널 메뉴 아이콘 클릭하고 Stroke Path 선택하고 오케이 해서 네온 사인 효과를 만들도록 할게요. Layer 탭 클릭해서 Layer로 패널을 전환해 주시고요. Layer 일이 선택된 상태에서 사람과 겹쳐진 네온은 삭제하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Lasso Tool을 선택하시고요. 사람과 겹쳐진 부분을 드래그해서 네온 사인을 영역을 선택을 해 주실게요. 그리고 Delete 키를 눌러 주시고요. 경고 메시지에서 오케이 하시고요. 다시 한번 Delete 키 눌러서 지워 주시고요. Control D 키를 눌러서 영역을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라이트 효과를 적용하도록 할게요. Layer 영을 클릭해 주시고요. 필터 메뉴에서 Render Lighting Effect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타원의 가운데를 드래그해서 조명의 위치를 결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조명의 색상은 컬러 색상 상자를 클릭하고 핑크색으로 만든 다음 오케이 합니다. 양쪽 원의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조명의 크기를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조명을 삭제하기 위해서 라이트 패널에서 스팟라이트 이 번 클릭하고 휴지통 모양 아이콘 클릭해서 삭제를 해주시고요. 삼 번 라이트도 클릭하고 휴지통 모양 클릭해서 라이트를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팟라이트 일 번의 타원 안쪽을 드래그해서 다시 조명의 위치와 크기를 재조절해 주시고요. 옵션 바에서 오케이 버튼을 클릭해서 확정을 짓도록 하겠습니다.